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현재는 인천 2호선만 운행 중에 있지만 수도권 전철 7호선이 들어서게 되면 더블 역세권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가정역 삼부르네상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정역 삼부 르네상스는 기존에 업로드를 해드렸던 현장이고 현재 1차 마감이 임박해 있기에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되었는데 1차 마감 후에 2차가 진행이 되었을 땐 당연히 금액적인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가정역 삼부 르네상스는 10년 장기 임대주택으로 10년 동안 전세로 거주를 하다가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현재 이 시점에서 우선 분양권을 제공하기에 시간이 흐른 뒤에 얻을 수 있는 분양권과 그리고 10년 동안 내 집처럼 살 수 있는 입주권이 있어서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고 청약통장이 필요 없으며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에 세금 걱정이 없고 전매도 가능하니 가정역 삼부 르네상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인천 서구 가정동 184-13번지 1원이며 지하 5층에서부터 지상 24층 2개 동, 60A 타입은 110세대, 60B 타입은 44세대, 84A 타입은 46세대, 84B 타입은 68세대로 총 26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지가 속해 있는 인천 루원시티는 약 1만여 세대의 주택과 2만 5천여 명의 인구 유입, 그리고 루원시티 복합청사가 들어설 예정인데 루원시티 복합청사에는 인천시설공단, 서부수도사업소, 인천연구원 등 다양한 기관들이 들어오므로 입주인원 약 1,300명과 유동인구 40만 명을 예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원시티의 인구만이 아닌 SK 인천석유화학을 중심으로 대형 공단과 산단이 포진되어 있기에 추가적인 인구 유입 또한 이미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인천 서구는 청라국제도시를 중심으로 가정지구 개발사업과 광역교통망 구축으로 주거 환경이 개선이 되므로 지속적인 인구 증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사업지가 속해 있는 가정동은 최근 5년간 루원시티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해 전출을 한 세대보다 전입을 한 세대가 더 많으며 이는 앞서 말씀드린 일자리 그리고 새롭게 조성을 하는 신도시의 영향이 크며 교통 또한 한몫을 하게 되는데요.
가정역 삼부르네상스 인근으로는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IC가 인접해 있고 현재 경인고속도로는 신월 IC에서 서인천 구간 지하화 공사를 추진 중에 있으며 인천 지하철 2호선 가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청라까지 연결이 되는 수도권 전철 7호선 연장 사업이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가정역 삼부르네상스 바로 옆으로 루원시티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원시티와 가까이에는 인천의 중심 신도시 중 하나인 청라국제도시가 인접해 있고 청라와 루원시티를 연결해주는 청라국제도시 GRT를 이용할 수 있으며 청라에서 루원시티를 거쳐 서울 강서구와 연결이 되는 청라 강서 BRT 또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정역 삼부르네상스는 홍보관을 운영 중이며 홍보관 방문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1688-8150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